아, 엘베 아쉽다. 어? 여기 내 면접 본 곳인데? 어?
뭐라고?
여기 내 면접 본 곳인데?
저희 녹음 전에 동의서 작성하셔야 해서 혹시 청소년이
그다음에 이거 안 했잖아요. 이거.
뭐?
공사.
응.
대화를 하실 거예요. 대화는 그냥 뭐 일상 대화하듯이 하면 되는데 저희가 조금 주의할 점이 있어서 저희가 제일 주의해야 되는 게 서로 말이 겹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말 이외에 다른 소리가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뭐 뭐 뭐 얘기하다가 뭐 습관적으로 어 그래 그래 뭐 이렇게 맞장구를 칠 수 있는데 맞장구를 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얘기하다가 뭐 넌 어때? 어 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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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는데 너는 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
하나.
반려동물이 있어?
어,
아니, 그러지 마.
반려동물 어디 있어?
되겠다.
반려동물 하나, 건강 하나, 음식 하나.
어, 당신, 당신
아니, 아니요, 아니.
오케이, 나는 반려.
계획 짜는 거?
어.
그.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면 삼 초 있다가 시작해주시면 돼요. 시작합니다. 시작.
호박이 오고 나서 진짜 좀 많은 게 바뀌었어. 처음에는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근데 토투 있을 때보다 좀 더 뭐랄까 좀 생활이 풍요로워졌다고 해야 될까? 솔직히 좀 그런 거 많이 느꼈어, 아빠는.
난 정말 상상이 안 가. 우리 집에 강아지와 고양이가 있다는 거.
기도 해.
처음에 토투를 데리고 왔었을 때 어, 아빠가 뭔가 삶이 더 풍요로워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